지포 이공아이가 이십오 년식으로 바뀌었고 지금 뭐 개별 소비세가 인하가 되는 바람에 금액이 더 내려갔습니다. 그래서 더 구매하시기가 좋고 어, 이공아이만으로도 굉장히 또 충분한데 뭐 좀 이공아이도 좀 아쉬우신 분들은 엠사오아이를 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. 아무래도 엠사오아이가 할인이 더 많이 되니까. 컨버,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이 많이 나가는데 진짜 컨버터블 타시려면 이 지포를 하시는 게 맞아요. 이 인승 컨버터블이랑 사 인승 컨버터블이랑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진짜 오픈카는 이 이 인승 컨버터블 타시는 게 맞습니다. 사 인승 컨버터블보다도. 이 지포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되고 흰색의 이렇게 꼬냑 시트입니다. 어댑티브 크루즈는 빠져있고 일반 크루즈 그리고 뭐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. 스티어링 열선 당연히 없고 이 버튼을 열고 닫으시면 되고 이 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포 같은 경우에 soft top이긴 해도 어 이게 방음이 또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터널에서도 굉장히 좀 정숙성을 많이 느껴볼 수가 있어요. 센터 콘솔 이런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. 시인성도 좋고 이렇게 armrest 안쪽에도 컵홀더라든가 C타입 충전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듀얼 배기도 들어있고 배기팁도 블랙으로 들어있고요. 지금 또 바로 출고되고 엠사오아이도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